신통방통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입니다. 어, 대낮에 시, 어, 시장 야채가게 갔다가 그냥 못 본 척 할 수가 없어갖고 다 죽어갈 것 같아서 고양이 새끼 한 마리를 좀 양줍을 했습니다. 근처 병원 가서 급하게 일단 먹을 게 없으니까 애기 거 베이비캔 하나 사갖고 왔고요. 일단 음, 눈곱 낀 거 빼놓고는 괜찮다고 그러는데 병원에서는 어, 일주일 정도 지나서 뭐 간단한 검사 정도는 해볼 예정이고요. 또 당연히 해야 합니다. 그나저나 그 전에 입양처부터 일단 구해야 되고, 우리 집엔 또 아새끼들이 많으니까 아픈 아새끼들이 많아서 어, 고민인데 원격길에 갔다가 그냥 주워왔네요. 또 애기라서 무척 귀엽긴 귀엽고요. 일단 박스에 넣어놨는데 어, 야채가게 아저씨가 박스에다 넣어줘서 가져가라고 어, 보내줬고요. 눈에 눈곱 낀 거는 그냥 급한 대로 어, 인공 눈물 집에 있는 거 내가 넣는 거니까 그걸로 해서 닦아주고서 어, 발 같은 턱 묻은 건 닦아놓고 이제 케이지 정리해가지고 안에다 넣어놓고 어, 먹을 거 있으면 뭐 조금씩 줄 예정입니다. 아까는 막 하악질 걸리고 잡힐 때는 지랄 육갑하는데 그냥 안약만 넣어도 지금 어, 뭐야 고롱고롱 거리네요. 새끼를 여러 마리 낳았다고 그러는데 얘만 눈에 띄었습니다. 한 마리 혼자 떨어져 가지고 시장통에 있었는데요. 어, 마을버스 타고 가서 데리고 왔습니다. 입양 원하시는 분은 세상의 모든 고양이한테 연락을 주셔갖고 어, 잘 키워주시면 좋겠고요. 어, 세상의 모든 고양이 성실한 그분 돼야 됩니다. 또 전국 어디든지 데려다주고 있고요. 우리가 어, 오랜만에 또 아기가 들어왔네요. 참, 참. 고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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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롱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요.
눈 닦아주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, 헬로 아이즈라고 그러는데 눈 닦아주는 그런 전문 그런 겁니다. 병원에서 처방받아서 한 건데 같은 건 안과 갔을 때 몇 개 받아놨는데 난 안 쓰거든요. 이거 귀찮아서. 근데 우리 애기 눈곱 띈 거는 이걸로 다 닦아주면은 가장 좋은 거죠. 안약 전문이, 저기 뭐 안과 전문이니까. 좀 깨끗한 쪽부터 닦아주고요. 어, 어. 일단 깨끗은 해줬습니다. 발도 좀 들어가고, 어, 발도 좀 닦아주겠습니다. 수컷 같아 보이는데요. 잡힐 때는 육, 지랄 육갑하면서 대드는데, 어, 냉수였는데 지금 손만 대도 고롱고롱고롱 거리면서 좋아합니다. 방은 격리해가지고, 어, 서재에다 지금 들어놨거든요. 다른 아새끼들이 벌써 눈치 까고서, 어, 수색, 지금 수색 중에 있습니다. 냄새 맡았는지. 코 한번 닦아주겠습니다. 코 짠등이. 조금 있다가 좀 안정되면은 베이비캔에다가 구충제 좀 섞어서 먹여줄 예정입니다.
자, 이제 케이지를 찾아가지고 닦고 화장실도 지금 준비할 예정이니까 아기는 이렇게 잠깐 놔두겠습니다. 안약은 조금 남아있어서 이거 이따가 또 몇 번 더 넣어줘갖고 눈을 닦아주고요. 따뜻한 데다 지금 놔뒀으니까 체온은 올라갈 겁니다. 음, 동물병원에서는 한 달 정도 된 것 같다고 그래갖고 이제 이유식 먹을 그런 단계라고 그럽니다. 고양이 분유 사러 갔더니만 고양이 분유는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걸 주긴 줬는데요. 하여튼간 이름은 아직 안 지었습니다. 수컷 같아 보이고 어, 이쁜 이름을 찾아갖고 지어줘야 되겠고요. 일단 그것보다도 어, 더 크기 전에 가장 이쁠 때니까 어, 집사님, 좋은 집사님을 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다무, 다문가정에 있으면은 뒤처져 가지고 못 얻어 먹으니까 조금 더, 어, 애들이 좀 적은 데 가서 좋은 집사님을 좀 만나면 좋겠어요.